첫째는 좋아지는 방법은 일단은 제일 쉬운 방법은요, 매운 음식을 많이 먹습니다. 특히 현미고요. 제가 보통 권하는 맛이 이 많은 것 중에 제가 현미하고 그 다음에 생강을 저는 권하죠, 보통. 예. 그런데 이제 곡식이 가장 중요합니다. 음식에서. 예. 그 제가 동영상에요, 항상 이야기하는 곡식 생식이 중요성에 대해서 써놨습니다. 음식은 곡식, 과일, 야채가 있고 고기가 있는데 왜 곡식이 중요한지, 예, 써있고 그걸 생거로 먹어야 돼요. 그래서 현미를 생을 갈아서 먹어보시면요, 대장의 문제, 폐의 문제 이런 것도 많이 좋아집니다. 혹시 뭐 사드시기는 그렇고 본인이 싸게 현미를 계속 갈아 먹을 수 있으면요, 생을 갈아 드셔보세요. 분명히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율무, 근데 뭐 이렇게 강력하지 않습니다, 현미만큼. 그 다음에 이제 그 배, 복숭아, 계피죠. 그래서 배가 폐에 좋다고 기관지 때 쓰죠. 달여가지고 중탕해가지고. 근데 이걸 좀 약간 미지근하게 좀 뜨뜻하게 이제 끓이지 마시고 그냥 어디 뜨뜻한 물에 해서 약간 차지 않게 해서 그냥 생으로 갈아 드시는 것도 제가 보기에 어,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그것도 익은 생 배 말고요, 익지 않은, 예, 매운맛, 무맛 같은 나는 그런 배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직접 매운 건 아시죠? 파, 마늘, 달래 맵거든요. 양파, 배추도 생을 씹어보면 맵습니다. 무도 맵고요. 예, 이런 것들을 음, 잘 드시면 되고, 어, 이런 거를 약을 예를 들어서 달여 드시고, 뭐, 배가 아까 생강이나 이런 게 없으면요, 이런 재료 다 넣어가지고, 뿌리든, 뿌리도 괜찮거든요. 다 넣어가지고 푹 달여요. 그래갖고 먹으시면은 그것도, 어, 감기약도 폐가 안 좋을 때 드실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생을 갈아서 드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 그리 먹기 힘드시면요, 그걸 해서 약간 당근 넣어서 한 잔 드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고기류에는 말, 고양이가 있죠. 그래서 원래 폐가 안 좋을 때 고양이 먹는다는 민간요법이 있습니다. 그냥 생긴 게 아니고요. 오행적으로 고양이는 매운맛입니다. 그 다음에 생선이 맵고요. 그 다음에 조개류가 맵고, 그 매운 거는 빌, 그 동물의 폐하고요. 그 다음에 대장이 직접 먹으면 되니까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고기는 힘을 주고요. 중찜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많이 드시려고 하지 마시고, 어, 적당한 부분만 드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박하, 예, 맵죠. 후추, 고추, 생강, 고추장, 겨자, 와사비. 겨자, 와사비. 혹시 이걸 하시면 생각나십니까? 보통 회를 먹잖아요, 회를요.
그래서 폐가 약하신 분, 특히 담배를 피시는 분은 생선이죠. 그래서 회를 좋아하죠. 그런데 회를 먹을 때 막 뒷골이 땡길 정도로 겨자와 와사비를 엄청나게 먹습니다. 그리고 요즘 와서 매운 거 먹지 말라고, 맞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사람들이 매운 라면, 신라면 같은 매운 라면과 어, 겨자나 와사비 같은 그 매콤하게 해가지고 이런 거를 막 먹죠. 예, 좋아합니다. 그리고 불닭부터 해가지고 뭐 요즘 매운맛이 엄청나게 유행하고 있잖아요. 공기가 나빠지고 특히 서울 같으면은 매운 거를 평상시에 뭐 안 먹으니까 한 번씩 생각나는 게 이렇게 음식을 생각을 해요. 오늘 뭘 먹지? 이랬을 때 제가 폐기운이 딸리면 갑자기 매운 음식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회식이나 이럴 때 매운 걸 가게 돼 있습니다, 본인. 그리고 술안주를 꼭 매운 걸 드시는 분은 술을 먹고 싶은데 매운 게 먹으면 멀쩡하거든요. 그래서 은연중에 술안주로서 매운 걸 드시게 돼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술안주로는 맵고 짠 게 가장 좋죠. 예, 그래서 옛날에는 뭐 오징어를 무쳐가지고 매콤하게 해서 짜꼼하게 해서 그게 누가 어떤 참 좋더라 이런 말도 나오고 하는데, 그거는 맵고 또는 짠 거를 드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생강차를 있고 율무차가 있고 수정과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동영상을 해서 또 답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한 가지 이제 매운 거로 가장 좀 도움될 만한 걸 제가 한번 제안을 하겠습니다. 오행생식 회사에서요, 노원은 생강차가 있습니다. 근데 솔잎 생강차인데요, 저희들은 금을 해당해서 만들다 보니까 뭘 넣냐면요, 이 생강 말고요, 파, 뭐 매운 거요, 박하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매운 걸 같이 고춧가루부터 해가지고요, 같이 넣어서 먹을 수 있게 차로 이렇게 놓습니다. 근데 뭐 폐 관계된 사람들에 먹을 때요, 감기 폐 쪽에 관계됐을 때 애들이 폐렴으로 병원에 가면은 한 통을 들고 가서 이렇게 먹으면 애들이 빨리 보통 한, 한 달 있잖아요. 먹, 퇴원을 하고 먹고 있으면은 다시 재발해서 병원에 가지 않게 될 정도로. 그리고 어, 매운맛도 있고 골드에서 좀 덜한 맛도 있습니다. 그래서 애들까지 먹을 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혹시 매운 걸 애들이 잘 못 먹을 때는요, 한번 음, 직접 그 찾아서 아니면은 인터넷 보시고는 예, 전화를 주시면은 그 부분은 저렴합니다. 예, 그래서 한번 제가 그래서 제안을 해드리고요. 담배 피시는 분도 차로 드시기에는 저렴하고 가장 평소에 좋습니다. 그리고 단 매운맛은 어, 혹시 드시던데 간도 대부분 많이 나빠요. 그렇기 때문에 식사 때 매운 거를 많이 드시지 마시고 식사 때는 짜고 신 겁니다. 그 이유는 제가 혹시 해놨는데 그냥 짜고 시게 드시고 빈속에다가 차로 매운 걸 많이 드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어, 밑으로 한번 비춰보면요. 제가 이걸 밑에다 써놨었는데 중요한데 까먹고 이제 쓰다 보니까 그리 됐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또 기혈순환을 좋게 하기 위해서 배지압을 하는 겁니다. 예, 제 동영상에 보면요, 네이버 카페 하늘건강법에 배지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명치 바로 밑에 배꼽이 있잖아요. 배꼽, 배꼽 이쪽입니다. 배꼽 요 편에. 그러니까 배꼽을 대고 들어놓은 상태에서 약간 오른쪽에 아픈 데가 있습니다. 그쪽을 집중적으로 하시면은 폐가 좋아지면서 키가 올라서 폐를 뚫고 코까지 가서 코에서 키 순환이 되면서 코가 뭐 콧물이 막히는 분은 코가 뚫리는 어떤 현상도 나타나고요. 예, 그래서 보고 하시고, 그 다음에 쉽게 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 중에 팔을 제가 이제 그럼 지압을 하는 걸 드릴게요. 쉬운 방법은 이렇게 이걸 천정을 통해서 예, 엄지손을 위로 하늘을 향해서 든 상태에서 보면요. 제가 다시 이쪽 손을 해도 이 부분 위에 부분요. 위에 이렇게 불룩한 부분 있죠. 제가 이 불룩해지잖아요. 위에가. 이 부분과 이 약간 옆에 부분이, 그래서 이 손목에 있는 이렇게 약간 어, 뭐 팔을 이렇게 젖혀요. 제처럼 이거 하늘을 향해서 젖혀요. 그런 상태에서 이 젖힌 이 중간에를 관절이 있는 사이를요, 이렇게 제 손을 이렇게 잡으시고요. 이렇게 때려 보시면은 이는 백 퍼센트 폐하고 폐경락과 대장경락이 때려져요. 근데 엄청 아파요. 특히 이 불룩 튀어나온 데가 많이 아파요. 이렇게 양쪽을 때려주시면요, 손목 아플 때라든지 화환에 문제가 있는데, 예, 아래쪽에, 그리고, 어, 속도 시원해지고요. 코도 시원해질 수도 있고, 예. 평상시에는 이런 방법으로 좀 하시고, 집에서 있으실 때는 이 방법이 가장 강력합니다. 배지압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제가 아까처럼 제가 이유 중에 담배를 피고 공기를 오염시킨다고, 오염을 해서 되었다 했잖아요. 그래서 공기 좋은 곳에 가셔가지고요, 숲이죠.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산림욕을 하십시오. 꼭 제가 부탁드리는 분은, 서울에 계신 분들은 꼭 서울 도심을 떠나서 일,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시간을 내서 가시는 게 폐를 관리하는데 가장 제가 보기에 뭐 이롭습니다. 그리고 매일 규칙적인 변보는 습관, 제가 아까 먼저 이야기 드렸고요. 그래서 대장을 좋게 하는 방법을 하시고, 그 다음에 호흡을 길게 천천히 코로 호흡을 하셔야 됩니다. 입으로 하면 차집니다. 입으로 하면 폐가 차가워지고요. 코로 하시는데 깊게 한다는 거는 병이 원래 이제 단전이 제일 깊고요. 그 다음에 복식은, 그 다음 그리고 흉식은 보통 가슴으로 하잖아요. 근데 어깨, 아, 더, 더 얇은 호흡이 있습니다. 목호흡. 죽을 때 되면 이 호흡을 합니다. 사람이 이렇게 호흡이 짧아지면은요, 폐기운이 약해지면서 산소 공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흉식인 분은 복식을 하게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하시다 보면 단전호흡이 됩니다. 예.
단전호흡이 되는데 음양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요. 혹시 인영이 큰 사람은 제발 어, 들어 마시는 호흡을 길게 하셔야 됩니다. 대부분 현대인은 세, 그 보통은 호흡을 내쉬는 걸 길게 가르치다 보면 답답해. 혹시 내쉬는 걸 길게 하는 게 멍하고 답답하고 막 이상하고 이런 경우에는요, 들어 마시는 걸 길게 해보십시오. 그럼 그런 문제가 없거든요. 길게 한 두 배나 세 배 이상 길게 하고 내쉬는 걸 짧게 하시면요, 개운해집니다. 그리고 습도가 있어야 됩니다. 건조하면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습도할 수 있는 그런 기계를 가지고, 예, 아니면 밑에 집에다가 또 습기 조절할 수 있는 식물을 키우든지, 예, 그렇게 조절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제 제가 오행에 대한 설명이에요. 제가 마지막으로 음양 오행에 대해서 항상 설명을 하는데 오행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 전에 오행 전에 항상 음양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 하늘건강법 카페에 가시면요, 음양 오행에 대한 동영상을 모아놓은 게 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은 건강관리 시 음양의 중요성과 음양조절법에 보면요, 음양이 깨진 데 대해서 알 수 있게 맥을 보면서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목과 손맥을 가지고요. 예, 목과 손맥의 크기로 알 수 있거든요. 인형이 큰지 손맥이 큰지를 보고 위아래를 같게 맞추는 방법을 그걸 보시고 실천을 하시고요. 그게 문제가 없으면 이 방법만 하시면 되고, 음양이 깨어져 있으면요, 음양조절법을 같이 실천하시면서 제가 지금 말했던 것을 어, 이해하시고 실천하면은 아마 예, 좋아질 겁니다.